팔십이 세의 노인이 눈을 뜨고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그 순간 그는 모두를 경악하게 한 비밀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저승은 우리가 상상하던 그런 곳이 아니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불교의 중음문해탈 경전에는 이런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의 문턱이라고 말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이는 절대 우연이 아니며 이 오래된 지혜와 당신의 인연이 닿았기 때문입니다. 댓글에 아미타불을 남겨 당신과 가족을 위한 복덕을 쌓으시길 바랍니다. 이 노인은 심장이 멎었던 칠 분 동안 무엇을 경험했을까요? 그는 그 신비로운 세계에서 정말로 음식을 먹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고인을 위해 태우는 지전은 정말 다른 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더 중요한 것은 왜 어떤 사람들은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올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영원히 떠나게 되는 걸까요? 오늘 저는 불교의 천년 지혜를 통해 현대 사회가 잊어버린 이 생사의 비밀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중음신의 진정한 상태를 알게 되고 지전 공양의 깊은 원리를 이해하게 될 것이며 죽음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처음부터 잘못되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죽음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생명의 진실로 통하는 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될 때 당신은 죽음이 사실은 삶의 가장 위대한 스승이며 우리에게 진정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티베트 불교의 중음문해탈 경전에는 세상에 천년 동안 잊혔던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은 죽은 뒤 바로 환생하는 것이 아니라 신비로운 과도기를 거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중음신 상태입니다. 고대 인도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난다라는 이름의 수행자가 선정 중에 우연히 중음의 경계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수많은 중생들이 그곳에서 방황하는 것을 보았는데 어떤 이들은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평온하고 자유로웠습니다. 그가 한 지혜로운 이에게 묻자 이런 답을 얻었습니다. 이곳은 업력이 드러나는 곳으로 각자가 보고 느끼는 모든 것은 자신의 마음이 투영된 것이다. 이 이야기는 심오한 진리를 드러냅니다. 중음신은 고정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의식 상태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구사론에는 중음신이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산자의 육신도 아니고 완전한 정신체도 아닌 그 둘 사이의 미묘한 존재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중음신에게도 음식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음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밥이나 국수가 아니라 향식, 즉 후각을 통해 에너지를 얻는 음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통 제사에서 항상 향을 피워 공양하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향기는 중음신의 존재를 진정으로 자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장경에는 만약 어떤 중생이 중음 상태에서 향과 꽃, 음식으로 여러 부처와 보살에게 공양하면 그 사람이 임종할 때 백천만억의 부처와 보살이 향과 꽃을 들고 그 사람을 맞이하러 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미신이 아니라 중음세계의 운행 법칙에 대한 정확한 묘사입니다. 더욱 신기한 것은 중음신의 시간 감각은 우리와 완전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곳에서는 일 년이 찰나일 수도 있고 찰나가 일 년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떤 사람들이 임사체험에서 짧은 몇 분 동안 긴 여정을 경험하고 이미 세상을 떠난 가족을 만나며 다른 세계를 여행하는 이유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일찍이 모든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음신의 경험은 바로 이 말씀의 가장 생생한 증거입니다. 그 경계에서는 의식의 힘이 어떤 광경이든 만들어낼 수 있으며 그 광경들은 경험하는 이에게는 절대적으로 현실적입니다. 그 팔십이 세 노인의 경험은 사실 외로운 것이 아닙니다. 불교 역사상 이와 유사한 기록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경험들이 우연이 아니라 오래되고 정밀한 법칙에 따라 운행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 팔십이 세 노인이 저승에서의 경험을 묘사할 때 가장 혼란스러웠던 부분은 바로 음식에 대한 묘사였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배고픔을 느꼈고 음식을 보았지만 손으로 잡으려 하자 음식이 연기처럼 사라져버렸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해답은 유가사지론의 깊은 가르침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이 논서에는 중음신이 가진 일곱 가지 불가사의한 특징이 명확히 기술되어 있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바로 향을 먹고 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향은 우리가 생각하는 향수나 향료가 아니라 물질과 정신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는 에너지 형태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 냄새를 맡았을 때 그 만족감만으로도 배가 부를 것 같은 느낌을 말입니다. 중음신의 식사는 바로 이런 감각의 확장판입니다. 그들은 후각을 통해 음식의 정수, 즉 에너지를 흡수하며 물리적인 저작과 소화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인이 음식을 보았지만 잡을 수 없었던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중음 상태에서는 의식이 여전히 살아생전의 습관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고 있어 손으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중음신이 영양을 얻는 방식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마치 이제 막 시력을 잃은 사람이 습관적으로 소리가 나는 쪽을 눈으로 보려는 것과 같습니다. 더 깊은 비밀은 중음신이 먹는 것이 전적으로 그들의 생전 업력과 마음 상태에 달려 있다는 점입니다. 구사론에 따르면 선업을 지은 중음신은 감로와 같은 향기를 맡으며 자양분을 얻지만 악업을 지은 중음신은 썩은 냄새를 맡으며 극심한 고통을 겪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중음신의 배고픔은 종종 물질 세계에 대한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생전의 음식에 대한 탐욕이 강했던 사람일수록 중음 상태에서 더욱 심한 굶주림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 배고픔은 육체의 필요가 아니라 의식 습관의 투영입니다. 불경에는 한 가지 전형적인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전에 지극히 탐식했던 한 부유한 상인이 죽은 후 중음신 상태에서 가득 차려진 진수성찬을 보았지만 먹을 수가 없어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의 가족들이 그를 위해 경을 읽고 공덕을 회향하며 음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게 한 후에야 그는 비로소 진정한 안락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진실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이승에서 가졌던 모든 욕망과 집착은 중음신 상태에서 우리를 묶는 족쇄가 된다는 것입니다. 노인이 배고픔을 느꼈던 이유는 그의 의식이 자신이 더 이상 물질적인 음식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진정으로 중음신을 자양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공덕의 향기입니다. 가족이 고인을 위해 경을 읽고 선행을 하고 보시를 할 때 이러한 선행은 특별한 에너지로 전환되어 가장 달콤한 음식처럼 중음신의 존재를 자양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통 문화에서 항상 고인을 위해 공덕을 쌓는 진짜 이유입니다. 가장 신비로운 것은 중음신은 생전에 결코 경험해보지 못한 맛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비의 달콤함, 지혜의 맑은 향기, 해탈의 깊은 맛. 이 모든 것은 영적인 수행의 결실이며 물질 세계에서는 경험할 수 없지만 중음의 경계에서는 가장 귀한 양식이 됩니다. 이제 또 다른 천고의 미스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고인을 위해 태우는 그 지전은 정말로 저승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 팔십이 세 노인의 대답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분명 금은 보화를 보았지만 그것을 사용하려 했을 때 놀라운 비밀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지장보살 본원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만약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보살님 앞에서 향을 사르고 공양하며 한마음으로 찬탄하면 그 사람이 임종할 때 부처님께서 직접 나타나 정수리를 어루만지며 위로하여 마음을 즐겁게 하고 극락에 왕생하게 하신다. 여기서 핵심은 무엇을 태웠느냐가 아니라 한마음으로 찬탄했다는 네 글자입니다. 지전의 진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심오합니다. 그것들은 분명 중음세계의 재물로 전환될 수 있지만 그 전환의 핵심은 지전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태우는 사람의 마음과 공덕에 있습니다. 고대 인도에 유명한 공안이 있습니다. 한 가난한 노파가 단 한 잎의 동전밖에 없었지만 지극히 경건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공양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녀의 공덕이 천금을 기부한 부자들보다 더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일까요? 진정으로 작용한 것은 바로 그 지극한 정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지전의 운행 원리는 마음이 모든 것을 바꾼다는 법칙을 따릅니다. 우리가 효심과 자비심을 품고 고인을 위해 지전을 태울 때 이 마음이 중음세계에서 실질적인 쓰임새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의례적으로 진정한 관심 없이 행한다면 그 지전은 그저 종이재에 불과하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더 깊은 비밀은 중음세계의 화폐 시스템이 우리의 물질 세계와 완전히 다르다는 데 있습니다. 그곳에서 유통되는 것은 금이나 은이 아니라 공덕 화폐입니다. 모든 선한 생각, 모든 보시, 모든 염불소리가 중음신이 사용할 수 있는 재산으로 전환됩니다. 노인이 묘사한 금은보화는 실제로는 공덕이 현현한 것입니다. 가족들이 그를 위해 경을 읽고 공덕을 회향했을 때 그 공덕이 그의 의식 속에서 재물의 형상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생전처럼 무언가를 사려고 했을 때 이 재물의 진정한 용도는 거래가 아니라 자양과 보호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구사론에는 업가명이라는 중요한 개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중음신의 모든 경험이 업력에 따라 자연스럽게 나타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생전에 보시의 공덕을 쌓았다면 중음신은 풍요로움을 느낄 것입니다. 만약 생전에 탐욕스럽고 인색했다면 중음신은 빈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깊이 생각해 볼 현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많은 지전을 태우지만 고인은 여전히 고통받고, 어떤 사람들은 단지 정성스럽게 부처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기만 했는데도 고인이 큰 이익을 얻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설명할까요? 진정한 지전은 우리의 자비심과 공덕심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불경에는 또한 기묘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음신은 자신들을 위해 행해진 어떤 공덕이든 즉시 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마치 휴대폰이 신호를 수신하는 것처럼 공덕의 신호는 즉시 중음신에게 전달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사람들이 고인을 위해 공덕을 쌓은 후 꿈에서 고인이 찾아와 감사 인사를 하는 이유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지전의 진정한 가치는 양이 아니라 질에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효심을 담아 태운 한 장의 지전이 형식적으로 태운 수천만 장의 명패보다 낫습니다. 왜냐하면 중음 세계에서 재물을 측정하는 기준은 오직 하나, 사랑의 순도와 공덕의 깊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전이 정말 효과가 있나요? 라고 물을 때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단, 우리가 그 진정한 의미를 이해해야 한다는 전제가 붙습니다. 그것들은 마음을 담는 매개체이며 공덕의 화신이며 이승과 저승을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핵심은 얼마나 많이 태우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태우느냐에 있습니다. 이제 가장 핵심적인 이 문제, 왜 이 팔십이 세의 노인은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올 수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아올 수 없는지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 배후에는 임종의식 상태의 궁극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티베트 사자의 서에는 놀라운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임종 시 의식이 여덟 단계의 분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안식이 사라지면 더 이상 형색을 보지 못하고, 이식이 사라지면 더 이상 소리를 듣지 못하며, 비식, 설식, 신식이 차례로 사라지고 마지막으로 의식이 분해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결정적인 순간이 있는데 바로 명광이 나타나는 순간입니다. 이 노인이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 명광이 나타나는 순간에 깨어있는 앎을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불경에서는 만약 사람이 임종할 때 한순간이라도 삼보의 공덕을 생각하면 그 사람은 반드시 좋은 곳으로 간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믿음이 아니라 의식 상태에 대한 과학적인 묘사입니다. 고대 인도에는 중음 구도법이라는 천년의 비밀 수행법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수행자들은 특별한 선정 훈련을 통해 의식이 막 분해되려는 순간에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법을 배워 머물거나 떠날 선택의 능력을 얻습니다. 이 노인은 비록 전문적인 수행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생전 선업과 임종 시의 올바른 마음가짐이 우연히 이러한 상태를 촉발시킨 것입니다. 더욱 신기한 것은 중음 상태에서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완전히 변한다는 점입니다.
노인이 묘사한 칠 분의 경험은 중음 세계에서는 칠 일, 칠 개월 혹은 그보다 더 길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엄경에서 말하는 일념삼천, 즉 한 생각 속에 무량한 세계와 무량한 시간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정적인 전환점은 노인이 한 길안내자를 만났을 때 나타났습니다. 그 길안내자는 그에게 당신의 시간은 아직 오지 않았소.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있소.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업력과 원력이 만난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중음구도라고 부르며 이미 세상을 떠난 선지식이나 호법신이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 길 잃은 영혼을 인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약사경에는 중요한 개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임종할 때 아홉 가지 죽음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바로 수명이 다하지 않았는데 죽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 만약 충분한 복덕과 인연이 있다면 영혼은 다시 육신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노인의 경험은 바로 이러한 드문 경우의 완벽한 예시입니다. 하지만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아올 수 없을까요? 정답은 집착과 두려움에 있습니다. 의식이 육신을 떠날 때 만약 강렬한 집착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면 업력의 거센 물결에 휩쓸려가 깨어있는 앎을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노인은 묘사에서 그 세계에서 평온함과 호기심을 느꼈을 뿐 두려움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깨어있을 수 있었던 핵심입니다. 중음문해탈 경전에는 놀라운 묘사가 있습니다. 만약 사람이 평소에 자비희사를 닦으면 임종시에 자연스럽게 광명이 나타나 마치 밝은 달이 허공에 뜬 것과 같아 두려움이 없다. 노인은 비록 수행자는 아니었지만 그의 생전의 선량함과 자비심이 결정적인 순간에 그의 보호막이 되어준 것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것은 노인이 돌아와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다는 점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의식 상태의 전환이라는 것입니다. 그 세계에서는 선악의 과보가 즉시 나타나며 어떠한 숨김이나 지체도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생전에 수행해야 한다고 강조하신 이유입니다. 임종 시에는 모든 것이 너무 늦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깊은 비밀이 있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올 수 있는 사람들은 종종 마치지 못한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명은 반드시 거창한 사업일 필요는 없습니다. 어쩌면 단 한마디의 말, 한 번의 포옹, 한 번의 사과일 수도 있습니다. 우주의 자비는 우리 영혼의 성장에 지극히 중요한 일들을 마칠 기회를 우리에게 준다는 점에 있습니다. 노인의 귀환은 또한 법화경의 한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증명합니다.
모든 중생에게는 불성이 있다. 즉, 평범한 사람일지라도 특별한 순간에는 생사를 초월하는 지혜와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줍니다. 죽음은 종착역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의 출발점입니다. 이러한 심오한 생사의 지혜를 알게 된 후 우리는 현실 생활에서 이 지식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질을 바꿀 수 있는 실용적인 지침입니다. 첫째, 돌아가신 분을 위해 올바르게 공덕을 쌓는 법을 배웁시다. 전통적으로 지전을 태우는 것은 형식일 뿐 진정으로 효과적인 방법은 삼보 회향법입니다. 당신이 고인을 위해 보시, 염불, 방생, 봉사 등 어떤 선행을 하든 끝날 때 반드시 이렇게 염원하십시오. 원컨대 이 공덕을 오오 영객에 회향하오니 부디 고통을 여의고 즐거움을 얻어 정토에 왕생하게 하소서. 이러한 회향의 힘은 그 어떤 지전을 태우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살아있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임종 정념을 기르는 것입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이런 간단한 관상을 연습해 보십시오. 자신이 평온하게 누워있고 의식이 점차 맑아지며 두려움 없이 오직 감사함만 있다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이 연습은 잠재의식 속에 씨앗을 심어 진정으로 죽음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더 쉽게 깨어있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중음신 소통법이라는 오래되고 실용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돌아가신 가족이 그리울 때 조용한 밤에 향 하나를 피우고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그들에게 말을 건네보세요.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향기를 매개체로 당신의 마음을 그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 후 꿈에서 고인을 만나는데 이것이 바로 소통이 효과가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가장 큰 오해를 피해야 합니다. 오직 위대한 스승만이 이런 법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장경에서는 명확히 말합니다. 만약 어떤 중생이 이 경전을 듣거나 나아가 한 구절이라도 듣고 한 생각 공경하는 마음을 내면 부처님께서 그를 위해 직접 설법하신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얼마나 많은 이론을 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실한 마음을 가졌느냐입니다. 자신이 죽은 후에 길을 잃을까 걱정하는 사람들을 위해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 나무아미타불을 열 번 염송하는 것입니다. 많이 할 필요는 없지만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은 마치 의식 깊은 곳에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과 같아서 임종시에 이 여섯 글자 명호가 자연스럽게 떠올라 당신을 광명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물질에 대한 집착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 노인이 중음신 상태에서 배고픔을 느꼈던 이유는 바로 생전의 음식에 대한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소박한 삶을 연습하십시오. 매 끼니는 팔십 퍼센트만 먹고 쇼핑할 때마다 자신에게 이것은 필요한 것인가 아니면 원하는 것인가 라고 물어보십시오. 이러한 훈련은 당신이 죽음에 직면했을 때 더욱 자유로워지게 할 것입니다. 집에 노인이나 환자가 있다면 간단한 호흡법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숨을 들이쉴 때 마음속으로 아미를, 내쉴 때 타부를 염하는 것입니다. 이 호흡법은 그들이 의식이 흐려질 때 한 줄기 맑은 정신을 유지하도록 도울 수 있으며 이 한 줄기 맑음이 바로 삶과 죽음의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상 수행은 자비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매일 최소한 한 가지 보답을 바라지 않는 선행을 하십시오. 낯선 사람에게 미소를 짓거나 길고양이에게 사료를 놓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러한 선행은 당신의 의식 깊은 곳에 공덕을 쌓아 임종시의 보호막이 되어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또 다른 요점이 있습니다. 바로 용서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 마음에 여전히 원망, 억울함, 죄책감이 있다면 지금부터 용서를 연습하십시오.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또한 자기 자신을 용서하십시오. 왜냐하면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은 중음 상태에서 무거운 족쇄가 되어 당신이 광명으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생전 유언 목록을 작성해 보십시오. 죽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더욱 완전하게 살기 위함입니다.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 이루고 싶은 소원, 메우고 싶은 아쉬움을 적어보세요. 이렇게 하는 것은 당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고 죽음을 마주할 때 미련을 덜 갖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가 이 팔십이 세 노인의 신비로운 경험을 되돌아볼 때 하나의 깊은 진실이 눈앞에 떠오릅니다. 죽음은 결코 삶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가장 깊은 스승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가장 직접적인 방식으로 우리에게 무엇이 진정으로 중요하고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가장 가슴을 울리는 부분은 노인이 무엇을 보았느냐는 신기한 광경이 아니라 그가 돌아온 후의 변화입니다. 그는 그 칠 분의 경험이 자신에게 한 가지 도리를 깨닫게 해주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내는 하루하루는 모두가 덤으로 주어진 은총이라는 것입니다. 매번의 호흡, 모든 포옹, 사랑해라는 모든 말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일찍이 죽음은 최고의 스승이다.
왜냐하면 사람을 깨닫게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죽음이 찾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깨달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 노인의 경험은 마치 거울과 같아서 우리에게 생명의 진실을 보여줍니다. 우리 모두는 잠시 머무는 나그네이지만 이 잠시라는 사실이 삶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 순간을 비교할 수 없이 소중하게 만듭니다. 중음 세계에는 거짓된 가면도 무의미한 다툼도 없고 오직 가장 순수한 진실만이 존재합니다. 선악의 과보는 즉시 나타나고 사랑과 미움의 집착은 숨을 곳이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지금부터 더 진실하게, 더 솔직하게, 더 자비롭게 살아야 한다고 일깨워 줍니다. 아마 당신은 물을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을 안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질까요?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당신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더 이상 사소한 일에 연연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공덕 회향의 힘을 이해할 때 당신은 더욱 기꺼이 선을 행하고 덕을 쌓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집착이 고통의 근원임을 인식할 때 당신은 본래 당신의 것이 아니었던 것들을 내려놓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또 다른 중요한 진리를 알려줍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미로 속에서 얼마나 멀리 헤맸든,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실수를 저질렀든, 그 광명으로 통하는 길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자비심 속에, 타인에 대한 우리의 관심 속에, 우리의 모든 선한 생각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밤 당신이 침대에 누웠을 때 당신은 무엇을 생각하게 될까요? 아직 끝내지 못한 일들인가요? 아니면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말들인가요? 얻지 못한 것들인가요? 아니면 이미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것들인가요? 생사의 지혜는 궁극적으로 간단하고도 깊은 진리 하나를 가리킵니다. 살아있는 의미는 무엇을 얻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과 자비를 가지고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는 이미 생의 모든 의미를 얻은 것입니다.